아, 이를 들키니까.
아, 오케이. 어, 벨트 마저 하고 할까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아니, 아니, 네.
벨트가 풀려가지고.
무슨 일이에요?
네.
여기가 구멍을 뚫었는데 구멍이 너무 조금해서 보이지 않아요.
자.
난 아니지만 마셔야지.
손씨 준비됐죠?
네. 어, 뭐야?
개인기예요? 개인기예요 지금?
앞구르기, 앞구르기.
자.
난 아니지만 마셔야지.
손씨 준비됐죠?
네. 어, 뭐야?
개인기예요? 개인기예요 지금?
앞구르기, 앞구르기.
아, 안녕하세요. 씨엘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십 번 테스트도 할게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들려요? 오, 들려요? 아...
자, 노래가 끊기면 안 돼요. 바로바로 나와야 돼요. 정말로.
아...
그냥 마이크 잡으면 돼요. 네.
아, 이제 들리죠?
안녕하세요.
없죠.
안녕하세요.
아,
그러니까 중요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를 욕하지 마.
테스트 됐나요?
아,
다 들리시나요?
마이크 되면 말씀해 주세요. 자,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요.
네.
네.
하지만 매니저분들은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모르겠어요.
떡볶이? 음식이다. 치킨이요.
자, 선물 나와주시죠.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야, 피자!
피자! 자,
아, 우리 밖에 팬분들이 되게 마음이 진짜로.
야, 대박. 야, 고구마 피자야? 아니, 저희가 처음이에요.
우리 예.
방송에서 먹는 이런 식으로 먹는 게.
아, 자, 맛을 보시고 맛있게 드시고요.
깨끗이 이렇게
드세요.
네, 저 언젠가 씨엘씨도 피자 씨에프 한번 노려야죠.
아, 그렇죠, 그렇죠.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내 거.
내 거라고.
가려주려고 이렇게.
어, 앞에 나가서 나가서.
아,
자, 다음 손 준비해 주세요. 손.
가자, 가자.
언니 다 먹고 너무
알겠습니다. 자, 멘트도 생각해서.
피자.
언니 제 피자 너무 못생겼는데요?
자, 어, 승현 나가요.
어. 아, 뭐, 빨리 먹어.
피자는 완벽한 음식이다.
야, 이게 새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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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이번에 유진 나가죠.
음.
Good smell.
아니, 맛이 많이 아니야.
저 남았어요.
아, 네, 이제 갈 거예요.
피자는 집부터.
<laughs>
한 입 먹고?
처음 듣는 조합이에요. 잠깐만, 그냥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건가?
그럼요.
아, 진짜요?
드시다가 네.
이거 힘이야.
먹었나?
바쁘겠다 좀. 한지 얼마 이제 엄청 활동할 때잖아요.
맞아요.
날 위한 피자.
미안해요.
느낌이 좋아.
야, 대박.
맛도 좋아.
그림자, 그림자.
여기 왜 여기 왜 히말라야예요? 갑자기 갑자기 너무
너무 추워 보이는 자들이.
그러네. 나 이거 무서워하는 거 알지? 손도 엄청 껴가지고.
아, 얘 벨트가 빠졌어.
피자 먹으니까 치킨 먹고 싶다.
아니 이거 내가 찝어놨어.
아니 아니 아니.
핸드폰 있어요?
어.
잠깐만요. 그 이거 쓰는 거 한 번만.
근데 뭐야? 어디에 쓰는 거야?
이거 메모?
네, 메모 아무거나.
이거
우와. 파우더 한 번만.
아이고, 또 Hello, hi, 안녕하세요. 코쿤카.
홍보 타임.
홍보하고 있겠습니다.
했습니다. 하하하하. 블랙드레스라고.
미안해.
저희 씨디가 아주 예쁘죠?
읽어주지.
아, 안 됩니다.
아, 공개 안 돼요.
소리 들리죠? 소리 들, 안 들려요?
예쁘죠?
오늘 나중에 우리 피자
약간 잡지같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쁘지 않습니까?
이번 앨범도 아주 사진, 사진 진짜 많거든요.
이번 앨범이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여태까지 중에. 씨엘씨 대박나자! 대박나자! 대박나자!
해주시고요.
네.
칭찬 타임.
네.
어, 칭찬 타임. 춤을 잘 추고 입에서 노래할 때도 잘하고.
계속 노래할 때?
어.
진짜 이거 개인기 밀고 가?
어.
진짜로?
혹시 좀 만담하고 계신가요? 일 대일.
네.
<laughs> 뭐 무슨 얘기하고 있어요?
칭찬, 칭찬하고 있었어요.
칭찬. 어, 손의 매력이 뭐예요?
어, 되게 친근감 있어요.
네. 어.
저는 유진이랑 같이 산 지 칠 년 돼가요.
칠 년 됐어요.
네.
육 년, 칠 년.
제가 한국 처음 왔을 때 이제 숙소에서 이제 승희 언니랑 유진이밖에 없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지금까지 같이 살고 살 살았어요.
<laughs>
아, 살고 있었어요. 아, 살고 있어요 지금도.
그때는 한 번 그냥 진짜 말 못해가지고 같이 together go.
네, 밥 먹을 때도 you 어, pop go together.
항상 게임했네요.
네, 항상 몸으로 네.
몸으로 표현하고 연습을 해왔다.
네, 되게 지금 이렇게 말 잘하는 거 뿌듯해요.
한국말 너무 잘해요, 근데 진짜.
똑똑하고.
한국 팬들한테 인사해줬어요, 한국말로?
어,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에서 온 선이라고 합니다. 어, 사람들이 제가 태국인, 태국인인지 잘 모르신 것 같은데 전 사실 외국인이에요.
이제 씨엘씨가 어느덧 삼 주년이잖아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기분이 어떤가요?
어, 저희는 아직까지 뭐 새로운 마음으로 항상 하고 있고요.
초심을 지키고 있다.
네, 아 진짜로. 그래서 이번 BLACKDRESS 활동도 그만큼 더 열심히 준비했고 그래서 앞으로의 날들도 너무 기대되고 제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지만 네,
아직 삼 주년이라는 게
네, 벌써 시간이 정말 빠르죠.
네, 믿기지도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이 노래방도 있고 약간 정말 즐기는 분위기였잖아요.
네.
저희가 이게 다 선물이었습니다. 우리 씨엘씨에게 저희 마지막 선물을 준비했어요.
아, 아, 아.
나와주시죠.
어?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잘 잡아요?
자, 자, 소원 비는 거예요. 소원 빌고 셋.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